<laughs> 야, 너 한 번 더 갔다 와. 안 되겠다.
맞아. 더 다시 내려왔다 와.
아니,
<laughs> 심호흡 좀 하고 와.
나 그냥 여기서 모두가 있는 데서 소리 한 번만 지르면 안 될까?
<laughs> 소리 질러도 돼.
네?
너 어차피 소리 안 들어오잖아.
한 번만, 아, 밖에도 얘기를 해야 돼. 기다려봐.
<laughs> 아니.
밖에서 얘기를 해. 이 지랄하네. <laughs> <laughs>
아.
이번에 지면 내가 갔다 와야겠다.
소리, 소리 지르지 말래.
음.
그래, 소리 지르지 말고 한숨 한번 쉬고 웃으면 돼. 노래 불러보라니까?
찬물 마시면 돼. 찬물. 찬물 마셔. 속이 시원해지.
우리 이제 호그 딱 나왔잖아. 이제 즐겁게 하면 돼.
보여드림.
나 저, 나 그거 알아? 너무 화나서 정신이 몽롱해. 술 마신 것 같아. 나 이거 지면은 맥주 한 캔만 사올게.
좋아, 좋아.
오늘 불금이라고?
그런 거 좋아.
맞네, 오늘
왜 오늘 많이 못 이겼어?
오늘 패작을 좀 많이 만났어.
아니, 오늘 그냥 게임이 다 되게 복잡해, 게임이 되게.
메인너십. 벽도 빠지고요.
우양 짤이요.
라마 원이고요. 라마 원이고요. 라마
짤 우양 짤.
메이, 메이.
메이 짤 메이 짤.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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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원.
소전 필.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
전 여기요.
죽여주세요.
못 잡는다. 나 이거 먹, 먹을게.
누구세요? 냄. 뒤지게 많이 빠졌네. 다 왜 이쪽인 것 같은데?
불이 나왔네.
어? 불이를 왜 하지? 호근데?
나한테 쳐맞더니
음, 그럴 수도 있겠다.
바로.
나 밑에 있다.
네.
이경.
메이 메이 노십.
메이 개피.
우리 한 명 없어요. 어? 아, 하나.
거점에 아나 혼자가 아니고 친구 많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브리핑인데.
야, 저 개피인데. 아, 까비.
라마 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면서 해, 천천히. 가라, 시한폭탄!
호그 개피였는데? 메이, 아, 여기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짤. 아, 브리래. 메이.
여기, 여기.
라마 혼자 나노 라마 라라라.
아나는 잡았어? 아, 잡았구나.
뭐야, 원장님 왜 딜량 일 등임? 대박.
나 딜량 일 등임? 다들 뭐 하셈?
그니까 진짜 뭐함 다들? 반성 좀 하셈.
반성.
반성이요.
와, 키리코 무빙 봐. 이야, 이야, 키리코 무빙.
아, 씨발, 야.
<laughs> 개웃기네.
너 왜 나 수치스럽게 해? 나 오늘 성격 안 좋거든?
<laughs> 아, 아 이거 쇼츠로 하나 따야겠다. 아니 진짜 진짜 존 진짜 존나 웃김.
아, 하지 마. 미친놈아. 왜 조롱해?
진짜 존나 웃김 형. 내가 보여드림.
아,
진짜 존나 웃김.
아, 어?
아,
야 쟤 소리 지르잖아. <laughs> 지금 묵음 처리되잖아.
<laughs>
<laughs>
수치스럽게 하지 마.
아 이게 또
라마 끌어봐. 나이스. 빠져, 빠져. 아.
벽에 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기둥 하나에 의존해야 돼. 돼지 새끼는. 아니, 원장님 우양 연습한 게 보람이 됐나 본데? 우양 고수야.
감사합니다.
우고수.
나 아무도 못 봄.
거의 우거지구. 우거지구 먹고 싶다. 이게 맞아?
뼈해장국 우거지. 맛있네.
우거지, 우거지. 이거, 이거 오른쪽 크게 가죠. 정면 가다 처맞겠네요.
힐 좀.
난 여기야.
제가 하나 하면 되죠?
아, 겐지,
음, 잡으면
제가 하나 할게요.
겐지 힐 좀. 겐지 힐 좀.
어? 날리면 안.
하나 했어요.
아!
앞에 힐 좀.
오늘 그랩이 그랩이가
그리, 그리 반피.
こんにちは.
건니치와 건니치와.
동원아, 안녕.
내 자기 왔어? 우리 자기 왔어?
어. 안녕하세요.
아 씨발 일 벤.
안녕.
안녕하세요.
호구 우클릭 개사김. 이거 보셈 탐포짐.
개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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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싹.
개사기인데 그립이 없는 수준인데?
조용하세요. 사십육 퍼니까 끌.
오.
사십칠 퍼.
응, 오십 퍼야. 아! 아, 끈 건데.
그 벽을 끌었겠지.
그만.
<laughs> 아, 형님 약간
나 오늘따라 많이 패시네요. 그렇게 해봐.
<laughs> 약간 포테토칩 사건 이후로
오.
아, 포테토칩 이 <laughs> 위에 담지
좀 재미가 들리셨어.
어!
말라니까 포테토칩.
<laughs> 죄송.
누나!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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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지 오지마 궁, 오지마 궁, 오지마 궁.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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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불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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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와! 아 미안해요. 아, 이 새끼 나 존나 좋아해 씨발. 으아!
개새끼야!
와. 그만해.
오늘 수위 높다 동훈아.
아 그래요?
음.
누가 높아요?
오늘
방 자체가 높아.
아 그래요?
게임 게임이 야해.
아 그래?
비가 존나 많이 와 씨발.
게임이 야해.
어 야해?
음. 아 씨부.
어?
아.
젖어보자 한번.
오늘 오늘 한번 질펀하게 놀아보자.
아 씨발. 아 존나 오. 응? 아니야.
어? 뭐 <laughs> 뭐라고요 누나?
아니.
아, 아 누나 아직 열두 시 안 넘었다.
아 그니까 나 참았 나 진짜 참았다.
말했다 말했다.
나
이거야. 오, 개사기야.
야.
방금 S자 그립이에요. 이 착착
그 벽을 뚫어?
착착. 어?
와 뭐야?
S자 그립 그냥.
너 너 너 잘하겠다.
뻥.
진짜 잤네?
여기 안 와.
주어가 뭐예요?
여기 안 와.
뭘 잘하겠다는?
어 아이 뭐 뭐든.
어떤 거야? 어떤 거야? 구체적으로?
채찍을 좀 잘 쓰네.
구체적으로? 으흠. 아하. 아하. 아하.
채찍을 되게 잘 쓰네. S자야?
어.
좀 더 그려줘.
아, 좀, 아, 나 저기 무슨 느낌인, 무슨 드립인지 모르겠어.
이엑스까지.
내가 순수한 건가? 아,
S만 쓰지 말고 다른 것도 써줘.
<laughs> 아, 예.
에스이?
<laughs> 에스엑스.
아, 아, 아,
<laughs> 아 섹스요. 아 미안합니다.
아, 씨.
아 죄송합니다. 순간 주체를 못했네요 제가.
너 술 먹었니?
<laughs> 아니요.
이 새끼 좀 있으면 교도소 보내야겠다.
오늘 아 오늘 운전하고 와서 아직 그 악셀이 남아있네 발에.
아, 존나 웃기네.
오늘 오늘 이런 방 아니에요 형? 오늘 이렇다고 들었는데 여기?
아니, 아니, 그 수위가 그 수위가 아닌데.
아 동훈아 갑분싸 됐잖아 너 때문에.
야 우리 너 우리 그렇게 저질은 아니야.
아 오늘 여기 어. 아 오늘이 이런 아 그래요? 죄 죄송합니다.
도대체 우리를 어떻게 보는
동훈아.
아, 여기
거야.
아이
평균 나이가 사십 대인데 뭐 그런 게 되겠어?
누나도 누나는 그 정도 아니야.
형? 예?
더 심했죠?
더 심했죠. 누난 더 심했죠.
어제 누나랑 나랑 흑인 드립 친 거 여기 못 써.
야. 뭔 소리야. 나 뭐 기억이 안 나.
어제 누나랑 나랑 흑인 비하 얼마나 했는지 알아 둘이서?
<laughs> 뭔 소리야. 난 그런 적 없어.
그래서 새벽, 새벽 다섯 시까지 있었구나.
새벽에 두
새벽 새벽 네 시까지 하다가 내가 동훈이한테 질려서 떠났다.
<laughs> 어 이거 너무 빨리 가시던데.
<laughs>
"갈게." 이러고 아니라 "아 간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고 그냥.
좋아요.
오.
이게 어디까지 따라오냐? 그랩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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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삼 초, 삼 초. 일 초, 일 초. 이제 먹을게요.
야.
이제 겐지 힐 줘야 돼.
난 말했지.
그랩 존나 길다.
뭐랭. 내가 존나 잘 끄는 건데.
왜 기상형 안 계시지? 이거 봐야 되는데.
어? 아, 그형 나 몰라. 갑자기 나갔어.
자러 간 듯? 그냥? 너무 시끄러워.
지상 오늘 거의
음. 행사 아직도 하시나 보네.
내일도 행사라고 하더만.
아, 진짜?
아! 어, 이 개새끼들아!
지옥구구나.
아, 장전. <laughs> 뭘 하지도 못했네.
아, 이거.
와, 승노가 비노. 와, 개쓰레기채.
어, 나 잔다.
야!
좆대?
거기서 자면 안 되는데. 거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
<laughs> 돌아감.
착해요. 그런 것도 신경 써주고.
제가 데리고 올게요.
그럼 확실하게 말해주시면 안 돼요? 오늘 지, 오늘 질 편하게 노는 건지 아닌지?
궁 체크 한번 해봐.
너 진짜 편하게 노는 거야.
오늘 네가 질, 네가 제일 편하게 놀면 놀면은 충환이가 녹화 깰 거야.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안 되겠다 오늘.
원인데.
못 쓰겠는데? 퍼져라. 알아.
아,
와, 이거 몸으로 버티네 호그가. 사기다.
우양이 있어가지고 버텨지.
우리 틀에 도와줘야 된다.
와, 틀에.
한타 이겼는데?
아 씨발 힘들어.
<laughs>
<laughs>
아이 주물.
이거 추, 춘환이는 그냥 그거네.
음, 짝?
질겜이네, 질겜 그냥.
예? 무슨 소리예요? 제가 지금 딜량 일 등인데.
<laughs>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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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겜 하네.
형, 저랑 맞짱 까실래요? 딜량 일 등인데?
<laughs>
<laughs> 아! 어? 백무빙 친다고?
요 한 턴 이기면 끝나, 아, 아니다. 그냥 끝나는데?
으아, 다 꺼져! 오케이, 하나 딸. 아, 모이라도 잡으라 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음, 나이스, 나이스.
끝났네, 끝났네.
좋다, 팀. 미쳤다, 오늘.
아.
개 미쳤다, 오늘.
아. 아니요? 저는 오늘 하루 쉬- 하루 쉬겠습니다. 하루 쉬고 좀비나 패고 있을게요.
왜요?
다섯 명이라 다섯 명이기도 하고.
아, 여섯 명까지 할 게 막 할 수 있잖아.
경쟁 헷?
땅깨마다 가고 싶다잖아.
경쟁 헷?
저 이제 나갈 거예요. 들어오세요.
어, 어디 가세요?
한판하고 갈 겁니다.
한 판 하시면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에?
누님 가실 때 <laughs> 들어갈게요.
네.
이 세팅을 어제 이게 렉 걸리더라고 게임이. 세팅을 바꿔봐야겠다.
계속 인터넷 연결 끊긴다고 뜨던데?
그러니까요. 설정을 좀 만져봐야겠어.